내 이름은 송정현, 나이는 스물셋. 취미는 운동, 책 읽기. 좋아하는 배우는 이병헌. 가장 좋아하거나 인상 깊었던 영화 장면은 그해 여름에 그 가게 앞에서 눈빛 교환하는 장면. 멋있다고 생각하는 순간, 지금 이 순간? 학생이나 젊은 회사원? 예를 들면 미생의 임시완. 나에게 연기란 마음을 자극하는 <laughs> 요즘 관심은 지금 하고 있는 작품. 실연이라는 작품이 되게 어렵기도 하기 때문에 작품에 더욱더 관심이 많이 쏠려 있는 것 같아. 올해 이제 작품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 작품들이 다 무사히 잘 마쳤으면 하는 바람.